안녕하십니까. 부동산 학개론 정동혁입니다. 자, 오늘은 부동산 감정평가론인데요. 계속 지금 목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좀 답답하시더라도 가끔 기침도 하고 그럴 텐데 좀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양해를 좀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어쨌든 268페이지인데요. 감정평가 이론입니다. 자, 감정평가 이론인데요. 감정평가는 총 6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이쪽에서는 이제 감정평가 기초가 약 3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기초 쪽에서는 이제 감정평가의 분류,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가격제 원칙이죠. 가격 및 가격 원칙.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지역 분석, 개별 분석, 이런 쪽에서 이제 각각 한 문제 정도씩 출제가 되고요. 또는 그냥 규칙으로 규칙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네 부분에서 한 세 문제를 뽑는다라는 거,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3방식에서는 이게 이제 3방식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약 한 문제나 두 문제가 뽑혀집니다. 근데 이거에 시상가격의 조정이 있고요. 시상가격의 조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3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방식, 방식별로 주방식을 찾는 거. 요게 이제 거의 뭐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3방식은 과거에는 나왔었는데 요즘엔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의외로 뭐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를 해도 그렇게 썩 효과가, 공부한 만큼 효과가 나오지 않는 그런 부분이다. 차라리 이런 것들을, 쉬운 것들을 공부하는 게 좀 나을 수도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가격 공시제도인데요. 가격 공시제도는요, 요거는 한두 문제예요. 요거는 상당히 괜찮죠. 그래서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요거하고 요런 것들 위주로 공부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6문제가 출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우리 교재로 보면 감정평가의 정의서부터 나오죠. 자, 정의서부터 나오는데요. 감정평가는 일단 감정과 평가라는 두 개의 단어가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감정은요, 볼감자에다가 판정할 정자예요. 그러니까 얘는요, 가치를 판정한다라는 뜻이죠.
가치를 판정해서 가액으로 표시하는 게 말할 평자니까요. 그래서 가액으로 표시하는 행위, 이런 것들을 가치를 가액으로 표시하는 행위를 감정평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슨 가치냐 그러면 경제적 가치입니다. 예, 이 경제적 가치는 결국 경제적 가치가 뭐냐 그랬더니 얘는 가격과 임료, 임대료 이렇게 두 가지로 표시를 하게 됩니다. 이것이. 그래서 가격과 임료가 있으니까 각각 3방식의 두 개의 방법들이 있겠죠. 예, 두 개의 방법들이. 그래서 3방식 6방법인데요. 거기에 이제 토지 같은 경우는 공시지가 기준법 하나 더 들어가요. 그래서 3방식 7방법을 얘기를 합니다. 어쨌든 감정평가라는 것은 토지 등의 경제적 가치를 판정해서 그 결과를 가액으로 표시하는 것, 가액으로 표시가 평가고요. 예, 그 다음에 경제적 가치를 판정하는 것이 감정입니다. 그 정도 이제 보시고요. 자, 넘어갑니다. 감정평가 분류로 가겠습니다. 270페이지. 그래서 감정평가의 분류는요, 이게 이제 공적평가, 공인평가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요. 예, 쭉 보시면요. 자, 공평가의 분류에 보시면, 자, 공적, 사적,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서, 그 다음에 공익, 사익이죠. 그 다음에 공인, 그 다음에 비공인입니다. 뭐 이런 말을 안 쓰니까 그냥 가로치겠습니다. 그럼 이제 뭐냐? 예, 이거는 공적평가는요, 평가의 주체가 국가가 하냐, 또 정부 지자체가 하냐, 아니면 개인이 하냐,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국가가 의뢰를 해서 평가를 한다, 또는 국가가 주체가 돼서 평가를 한다 그러면 공적평가예요. 자, 그 다음에 공익이냐 사익이냐, 예, 국가의 이익이냐 또는 국민 전체의 이익이냐, 그럼 공익이죠. 그리고 이제 개인의 이익이냐 사익이에요. 사익평가고요. 자, 공인은 감정평가사가 하면 무조건 공인평가입니다. 주체가 누가 됐든지 간에 그것을 공인 평가사, 감정평가사한테 의뢰를 해서 평가를 했다. 그러면 공인평가죠. 예, 그리고 이제 그거에 반대, 상대적인 개념이, 뭐 공무원이 하든 뭐 개인이 하든 어쨌든 자격증이 없으면 공인평가가 아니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필수와 임의로 두 가지 나눠지죠. 필수, 임의. 예, 아시겠죠? 필수는 반드시 해야 되고요. 임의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법정. 예, 법정이면 필수는 거의 법정입니다. 법으로 절차나 방법이 정해져 있다는 얘기죠.
비법정은 없으니까요. 어쨌든 감정평가의 절차나 방법, 시기 이런 것들이 법으로 정해져 있다. 그런 것들은 법정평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예, 그 다음에 또 단독이냐 공동이냐 이렇게 나눌 수도 있겠죠. 단독, 공동. 단독을 혼자 하면 단독이고요. 예, 공동이면 여러 가지 여러 사람들이 하는 것이고요. 전문성에 따라서 1, 2, 3차로 나눠지겠죠. 1차 수준, 2차 수준, 3차 수준의 평가가 있습니다. 네, 이놈들은 1차 수준은요, 일반인들이 하는 것이고요. 3차 수준은 공인감정평가사가 하는 것이죠. 2차 수준은 부동산을 업으로 하는 자가 하는 평가고요. 그러니까 전문성이 이게 가장 높고요. 이게 가장 낮죠. 자, 그 다음에 현황과 조건부 평가입니다. 자, 현황과 조건부 평가는요, 우리가 현황평가다, 조건부 평가다라고 했을 때 일단 현황은요, 있는 그대로 평가하는 것이고요. 조건부 평가는 뭔가 조건이 붙은 거죠. 예, 그럴 때 감정평가 규칙 6조에 현황 기준으로 평가를 해라 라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기준 시점에서 대상 물건의 이용 상황 및 공법상 제한을 받는 상태를 기준으로 평가를 해라. 그것이 이용 상황이 불법적이거나 또는 일시적인 사용이 아니라 계속적인 사용이고 어떤 불법적인 사용이 아니다. 이렇게 되면 그 이용 상황을 그대로 놓고 평가를 해라 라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요, 이때 현황 기준 평가가 원칙이지만 때로는 특수한 경우로 조건을 붙여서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것 꼭 기억을 했어요. 요거는 뭐냐면 조건을 붙이는 것이, 자, 현황 평가가 원칙인데, 이게 원칙인데 조건을 붙여서 평가할 수도 있다. 요거는 세 가지 경우가 있어요. 자, 거기에 271페이지 그 박스 감정평가 규칙 6조에 나와 있는 거죠. 예, 첫 번째는 법령에 다른 규정이 있는 경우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의뢰인이 요청하는 경우, 예, 그 다음에 사회통념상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요 세 가지죠. 그래서 요 놈을 암기를 해둡니다. 법, 요, 통. 법이 요통이 걸렸다 이런 얘기죠. 예, 그래서 법령의 규정이 다른 규정이 있으면 조건을 붙여서 평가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의뢰인이 요청하는 경우, 또 사회통념상 법요통이죠. 예, 그래서 법령에 그런 것이 있는 규정이 있는 경우는 그것이 합리성이나 적법성, 실현 가능성 이런 것들을 고려하지 않아도 되지만 요청이 있거나 아니면 사회통념상 이런 경우는 실현 가능성이나 또는 합리성, 적법성 이런 것들을 꼭 검토를 해야 됩니다. 그것까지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에 소급평가, 소급평가와 현행, 기한부 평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뭐냐면 기준 시점에 관해서는 소급평가, 그다음에 현행평가, 그다음에 기한부 평가, 이렇게 세 가지 평가가 있죠. 자, 기준 시점이라는 것은 뭐냐? 그러면 기준 시점은 평가의 기준이 되는 날짜를 기준 시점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거는 가격 조사를 완료한 날짜, 이렇게 이제 보통 얘기를 하죠. 이 기준 시점은 이 과거의 일정 시점이 기준 시점인 것이 되고요. 이거는 현재고요. 이거는 미래의 일정 시점이죠. 그래서 소급평가는 대개 이제 소송할 때 이제 주로 이걸 많이 써요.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현행평가고요. 기한부 평가는 어떤 미래의 일정 시점이 기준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기준 시점이 소급이나 기한부 평가 이렇게 되려면 이건 이제 의뢰인이 결정을 하는 것인데요. 의뢰인이 결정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의뢰인이 기준 시점을 정해줬을 때는 그 시점에 그 날짜에 가격 조사가 가능한 경우에만 그 일자를 기준 시점으로 할 수 있다. 그것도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빈출 지문, 빈출 오답 지문 그것도 꼭 기억해 두세요. 기준 시점은 가격 조사를 완료한 날짜를 의미하므로 기준 시점이 과거일 수는 없다. 그러면 틀리는 거죠. 과거나 또는 미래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만 기준 시점이 미리 정해졌을 때는 그 날짜에 가격 조사가 가능한 경우에 한하여 그 일자를 할 수 있다. 그것도 꼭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자, 참모와 수시평가가 있네요. 참모평가는 자기가 소속된 기관을 위해서 하는 평가고요. 수시평가는 이건 이제 각 분야 전문가들로 구성된 일시적인 TF팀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토지 전문가나 대학 교수, 변리사 등등 이런 사람들로 모인 이 대규모 단지를 평가할 때 그렇게 쓰겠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감정평가 규칙상에서 7조에 이 개별평가가 원칙이다. 그러니까 감정평가 규칙상에서 7조에 나와 있는 것이 개별평가가 원칙입니다. 개별평가는 일물에 대해서 일평가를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일괄평가는요. 이거는 두 개 이상의 물건인데 평가를 하나로 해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구분평가는요. 하나의 물건인데 이것이 평가를 두 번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부분평가가 있는데요. 부분평가는 일물에 일부분만 평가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일단 개별 평가는요, 이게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물건이 하나면 평가를 한 번 한다. 이게 원칙인데요. 일괄 평가는 뭐냐면 이런 식으로 이제 주택 같은 경우, 주택은 요게 부속 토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부속 토지도 하나의 물건이고요. 예, 주택도 하나의 물건이에요. 독립된 두 개의 물건이죠. 이놈들이 항상 일체로 거래가 돼요. 그러면 일체로 거래가 되기 때문에 일괄해서 굳이 따로따로 평가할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두 물인데 한 평가를 한다 이런 얘기죠. <coughs> 그래서 그렇게 이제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구분평가는요. 하나의 물건인데 가치를 달리하는 부분이 있을 때는 구분하여 평가할 수 있다예요. 그러니까 도로에 이렇게 접속면이 아주 이렇게 된 이런 자루형 토지가 있다. 그러면요, 이런 경우에는 A 부분의 단가와 B 부분의 단가가 좀 틀려요. A 부분은 주변 토지가 100원일 때 이놈은 100원 이렇게 가겠지만 B 부분은요, 맹지처럼 취급이 돼서 뭐 한 60원 정도밖에 취급이 안 된다, 단가가. 그러면 여기다가 면적을 곱하고요. A 부분의 면적, 여기다가 B 부분의 면적을 곱해서 이렇게 이놈을 합산을 해서 가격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전체 가격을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은 하나의 물건이지만 다른 가치를 달리하는 부분이 있을 때는 이를 구분하여 평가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게 구분평가고요. 부분평가는 뭐냐? 부분평가는요, 일체로 쓰이고 있는 이런 토지가 이 일체로 쓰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때 이 도로가 이렇게 납니다. 자, 그러면 도로가 이렇게 나면요, 이만큼을 수용을 해서 보상을 해줘야 되죠. 그럼 이제 평가를 해야 돼요. 근데요, 요 부분만 평가하기가 좀 뭐해요. 요거 없다면 개별 평가, 일물의 일평가니까 안 되겠죠. 그리고 일괄평가도 아니고 구분평가도 아닙니다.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 이런 경우에는 이제 특수한 목적이나 합리적인 이유가 있을 때는 이 물건의 일부도 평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게 물건의 일부분만 평가하는 것을 부분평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감정평가 규칙 7조에 나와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건부지를 평가할 때 273페이지. 자, 건부지라는 것은 뭡니까? 건부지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건부지 그러면 건물에다 포커스를 두는데요. 아니에요. 예, 부지에 포커스를 둬야 됩니다. 부지는 바닥토지죠. 그러니까 건부지는요, 건물이 있는 바닥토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땅을 평가하는데요. 위에 뭔가 건물이 있어요. 건물이 있을 때 어떻게 평가하냐? 두 가지로 평가할 수 있어요. 독립평가가 있고 그다음에 부분평가가 있습니다. 요 부분평가와 요 부분평가가 틀립니다. 요거는 건부지를 평가하는 거예요. 자, 독립평가는요, 건부지지만 마치 나지처럼 평가해버리는 거죠. 나지처럼. 그러니까 이놈이 건부지지만 건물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나지라고 생각하고 평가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주로 표준지 공시지가를 평가할 때 표준지를 건부지를 골랐다 하더라도 나지처럼 평가를 해버리는 거죠. 그리고 부분평가는요, 그냥 있는 그대로 놓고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물이 있는 그대로 나지를 평가하는 것이니까 건부 증가나 건부 감가를 그대로 고려하겠죠. 건부 증가, 건부 감가를 고려하는 평가가 바로 부분평가입니다. 건물이 부착됨으로써 가격이 올라간다, 가격이 내려간다, 이게 고려하는 거죠. 그러니까 있는 부분 그대로 놓고 하니까 부분평가가 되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표준지 독립평가는 표준지 공시가를 평가할 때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거기 273페이지 가격 공시에 관한 법률 시행령 6조에 보시면 표준지에 건물 또는 그 밖에 정착물이 있거나 또는 지상물 그 밖에 제한하는 권리가 있을 때에는 그 정착물 또는 권리가 존재하지 아니하는 것으로, 즉 나지처럼 평가를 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다음 가격 이론입니다. 예, 가격이라는 것은 가치와 가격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경제적 가치를 판정해서 가액으로 표시한다라고 했을 때, 그때 가치와 가격 이거 두 가지를 바라보는 것인데요. 이때 이놈들이 빵이다. 그럼 빵은 비내구재죠. 내구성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빵은 먹어버리면 끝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빵이 가지고 있는 가치는 시장에서 거래된 가격하고 언제나 일치할 거예요. 즉 비내구재 같은 경우는 그 물건이 가진 가치와 그것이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이 언제나 일치합니다. 그런데 내구성이 있는 것은요. 내구성이 있는 것은 오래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이놈이 현재는 시장에서 가격이 이만큼으로 형성이 되고 있지만 나중에 이 가치가 또 달리 평가되면 가격이 또 올라가 버리겠죠. 그래서 가치와 가격이 좀 틀려요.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하고 그 물건이 가진 가치가 내구성이 있기 때문에 언제나 틀립니다. 그래서 부동산 같은 경우는 내구재이기 때문에 가치와 가격을 엄밀하게 구분을 해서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구분하면 어떻게 되느냐.
자, 가치라는 것은 뭐냐? 이것은 내구성이 있으니까 그 물건이 장래에 줄 수 있는 편익들, 장래 편익을 현가로 땡겨온 것이죠. 장래 편익의 현가다. 그럼에 비해서, 그것에 비해서 가격이라는 것은 시장에서 그 물건을 서로 거래된 금액이요. 그래서 가격은 시장에서 실제 <coughs> 지불된 금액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요 놈은 현재의 값이에요. 그리고 요 놈은요, 이미 지불했으니까 과거의 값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요, 가치는요, 가치는 현가로 땡기다 보니까 요구 수익률을 쓰죠. 할인율로. 그러다 보니까 장래 편익이 일정하더라도 그놈을 현재 가치로 땡길 때 값이 틀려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개가 존재할 수 있어요. 그러나 가격은요, 주어진 시점에서 오로지 하나만 존재를 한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은 주관적이기 때문에 각각 사람이 틀려요. 그러니까 요거는 주관적이니까 그 객관적인 가치를 하는 사람이 감정평가사입니다. 그러니까 비교적 객관적인 가치를 찾아낼 수 있는 사람이 감정평가사가 되겠고요. 가격의 전문가는 누구냐? 그러면 공인중개사죠. 그러니까 언제 얼마에 거래가 됐는지 이런 것들을 정통하게 많이 알고 있는, 이게 이제 차이점이고요. 이것의 관계는 어떻게 돼요? 두 관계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이놈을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자, 이 가치와 가격의 관계는요. 이것은 두 가지로 크게 요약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 가치를 판단해서 그 가치를 가격으로 표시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놈은요, 가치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됩니다. 그래서 가격은 가치는 가격의 기초가 된다. 즉 가치에 의해서 가치가 높으면 가격이 높고요. 가치가 높으면 가격이 높고요. 가치가 낮으면 가격이 낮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거꾸로도 되겠느냐? 이건 맞는데요. 이렇게 거꾸로 되냐? 가격이 높으면 가치가 높으냐? 그건 아니오시다죠. 그거는 가격이 높다 그래서 무조건 가치가 높다 이렇게는 얘기할 수 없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가격은 가치의 기초가 되지 못한다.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치는 가격의 기초이지만 거꾸로는 안 된다. 알아두시고요. 따라서 가격이라는 것은 시장에서 수요자 공급자에 따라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가치로부터 떨어질 수 있습니다. 괴리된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가게 되면 결국 수요 공급의 조절에 의해서 가치보다 너무 낮다 그러면 수요가 받쳐줘 가지고 점점 가치에 올라오고, 너무 높다 그러면 이제 수요가 줄어들어서 가치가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가치에 수렴하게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가격은 단기적으로 이 가치로부터 괴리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가치에 수렴한다. 요거 두 가지는 반드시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꼭 중요하니까 알아두세요. 가치와 가격 두 가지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치의 종류가 쭉 나오는데요. 이 가치의 종류는요, 이게 이제 시장 가치와 뭐 여러 가지 다른 뭐 투자 가치니 뭐 보상 가치니 담보 가치니 과세 가치니 보험 가치 이런 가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감정평가 규칙 5조에 보면 시장 가치를 기준으로 해라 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대상 물건의 감정평가 가액은 시장 가치를 기준으로 결정한다라고 딱 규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시장 가치를 기준으로 해라 라고 하고요. 시장 가치라는 것은 뭐냐 그랬더니 통상적 시장에서 충분기간 거래를 위해서 공개된 물건이 그 물건에 정통한 당사자들이 신중하고 자발적으로 거래를 했을 때 성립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인정되는 그 가액을 바로 시장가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시장가치는 최고 가격이나 이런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인정되는 그런 가격을 얘기를 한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시장가치를 기준으로 하는데요. 기타 시장가치 외의 가치를 기준으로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원래 아무 소리가 없으면 이건 시장가치를 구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이것도 똑같이 아까 앞에서 봤던 현황평가, 조건평가 할 때처럼 법, 요통 세 가지, 법적으로 법규의 규정이 있는, 법령의 규정이 있는 경우, 그다음에 요청하는 경우, 그다음에 통념상 인정되는 경우, 요거 세 가지는 시장가치 외의 가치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알아두시고요. <clears throat> 그 정도 이제 정리를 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격 제원칙, 요거는 조금 쉬었다가 가격 제원칙은 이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제원칙은 또 상당히 중요하죠. 여기서도 꼭 한 문제가 출제가 되는 부분이니까 여기 277페이지서부터는 좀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